유즈스쿨은 자기를 영어 박사로 만들어주는 친구라고 늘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우리 아이가 과연 꾸준히 할 수 있을까? 그리고 내가 과연 잘 봐줄 수 있을까? 그런 두려움 때문에 엄마표 영어를 시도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제가 그런 분들께 드리는 말씀은 영어는 정말 매일매일 작은 습관이 모여서 실력으로 나타나는 거지 뭐 하루에 몇 시간, 일주일에 몇 번 한다고 절대 실력이 늘지 않거든요. 일단 제가 가장 좋아했던 부분이 유학을 대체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는 거예요. 뭐 시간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우리 아이가 국제학교를 매일 갈 수 있는 거라면 이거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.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저희가 영어권 국가에 가서 한 몇 년간 살다 올까라는 생각을 늘 이제 품고 살았었는데, 올해 유즈스쿨을 만나고 나서 그 마음은 일단 싹 접었고요. 학교에서 보는 영어 시험도 특별히 리뷰를 하지 않아도 100점을 맞는 걸 보면 영어 실력도 많이 향상이 됐고, 그만큼 자신감이 더 이제 올라가서 더 이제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것 같아요.